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예능게임방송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 온라인 사 선수 체감 리뷰 컨텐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알아볼 선수는요. 하나, 둘, 셋, 세 개, 하나, 둘, 셋. 어, 세 개 남았어. 오케이. 바로, 아, 아니다. 하나, 둘, 셋. 살라 안 봤죠? 네 개 남았네. 아, 하석주 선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체감 리뷰 하석주 팀 코리아 아이콘 TKI 시즌 하석주 일 카입니다. 시세는 얼마 정도 할까요? 팔십사만 구천 원이네요. 네. 육 화 도전이요? 네. 아, 예, 예, 예. 지금 하고 있어요. 네. 그거는, 네, 오늘 이따가 좀 기다려줄 수 있으면은 이따가 하고요. 네. 자, 어, 일단은 선수의 특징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피드 구십팔, 슛 구십, 패스 구십삼, 드리블 구십삼, 수비 구십오, 아예 팔십오, 피지컬 팔십삼. 오히려 지금 공격적인 능력치가 좋죠. 그러니까 왼쪽에 뛸 수 있는 윙백 겸 왼쪽 미드필더로 뛸 수 있는데, 이런 케이스는 그냥 왼쪽 미드필더 떠, 뛰어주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네. 자, 일단 삼성이고요. 일반 선수로 뛰고 있습니다. 히든 스탯 보도록 할게요. 네, 속력이 백이고 가속력이 구십칠. 엄청 빠르다는 거죠. 슛파워 구십구에다가 골결은 팔십팔. 근데 골결은 확실치 않나 보네요. 중거리 슛이 구십오에다가 위치 선정 구십. 짧은 패스 구십오네요. 크로스가 구십칠이고 프리킥이 구십팔, 커브가 구십오, 드리블 구십육, 볼 컨트롤 구십일, 민첩성이 구십, 반응속도 구십삼입니다. 슬라이딩 태클 구십이고요. 스태미너가 구십육이네요. 어, 전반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좋아요. 예, 좋은 것 같은데, 어, 문제는 오히려 중요한 이제 수비적인 능력치가 좀 후달리네요. 약간. 네. 가로채기라든가. 그래서 수비적으로 쓰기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써도 무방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석주를 좀 올리, 올려서 플레이해도 되고요. 네. 일단 전후반을, 전반에는 이렇게 수비적으로 써보고 후반에는 이렇게 좀 올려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테리야, 형이랑 이렇게 게임 많이 하니까 좋아 안 좋아? 감사합니다 해야지. 네, 자, 요거 한 얘까지 해가지고 네 명의 선수 체감 리뷰니까 어, 빨리 레디해 레디. 준비 완료 했는데. 오케이. 네 명 끝나면은 바로 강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음... 자, 일단은 하석주 선수가 전반전에는 윙백, 왼쪽에 레프트 윙백으로 한번 뛰면서 오버래핑을 가보고, 그리고 수비적인 측면을 한번 보도록 하고요. 후반전에는 아예 그냥 올라가 있는 왼쪽 미드필더, 왼쪽 윙어를 뛰면서
킥오프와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공격적인 측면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석주.
차빈
자, 하석주 갑니다. 하석주. 아, 스피드가 매우 빨라요. 하석주. 아, 아유, 아, 까비.
수비 맞고 나갔습니다. 코너킥.
양아치시네. 왜요?
자, 뒤로 살라 슈팅. 아,
아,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셀 수 없이 많은 코너킥을 얻어내고 있습니다.
자, 코너킥. 살라 올려줘야죠.
자, 옆을 봐야죠.
올려줍니다. 길게 헤딩. 아, 까비.
손흥민,
자, 손흥민이에요. 나이스. 어, 어우. 도노번이 빠르죠. 네, 나이스 컷. 오케이. 자, 스탑. 하석주입니다.
팀 코리아 하석주,
아, 하석주는 근데 되게 다비드 비야 같은 느낌. 아, 나이스 패스예요. 하석주.
미하일 발락,
아, 이거 네, 따냈어요. 괜찮아요. 아, 아까비. 아, 패스 좋았는데.
이재성,
아, 네, 하석주죠.
안드레아스 브레메,
자, 하석주.
찬스죠.
네, 하석주입니다. 좋아요. 하석주. 네, 슈팅. 아, 아깝습니다. 수비가 안 막았더라면 이건 유효 슈팅으로 기록이 됐을 텐데.
전설의 차범근, 브레메,
다시 한번 하석주를 보, 줘보도록 할게요.
랜던 도노번,
원래 하석주 감독님 대학 때는 왼쪽 풀백이셨어요. 부산 대우 로얄즈 때 윙까지 같이 보셨는데
차붐,
잡아줘야죠. 네, 하석주.
하석주,
네, 좋아요. 아, 스피드 매우 빨라요. 거의 다비드 비야 같아. 약간 체감이. 툭 치고 가서요. 하석주 슈팅 골 들어갑니다.
하석주의
야, 야, 하석주가 거의 다비드 비야 같다니까? 약간 헤어스타일도 그렇고.
드디어 득점합니다.
야,
스트라이커에 주목하는군요.
아니 이거는 하석주는 제가 봤을 때 수비 자원으로 쓰기 너무 아까운데요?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 이거는 진짜 도노번보다 더, 더 좋은 윙어인데? 사실 우리나라에서 윈, 왼쪽 풀백이라는 포지션을 가장 먼저 실행하신 분, 오버래핑이라는 개념을 알린 분.
조용하, 손흥민,
음, 나이스. 잡아줬죠.
하하, 이런 실책이 나오나요?
네. 자, 반대 봅니다. 자, 도노번 쪽. 자, 일단은 밑에서부터 이제 빌드업에서 이렇게 시작하는 하석주의 모습인데.
뿌띠, 도노반, 위치 선정 좋았습니다.
그렇죠. 네, 하석주. 아, 아깝습니다.
예측 잘했는데요.
아, 네네, 망고님. 자, 수비적인 측면은 어떨까요? 아, 좀 수비, 하석주가 수비하는 거 보고 싶네요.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아, 근데 진짜 날쌘돌이네요.
나의 왼발 하석주, 미하일 발락,
지금 보시면은 계속 뛰어다닙니다.
차범근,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 나이스인가요? 아, 아깝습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아, 반대 줄 수 있어요. 역시나, 네.
브레메,
자, 다시 한번 하석주예요. 슈파워가 장난 아니거든요. 네. 하석주, 하석주. 아, 야, 이거를 제끼지 못했네요.
홍철 잘 걷어냈습니다.
네, 아까비.
차붐, 상대팀의 공을 넘겨줍니다.
반대 열어줍니다. 다시 한번 하석주. 아, 체감이 너무 좋은데요?
랜던 도노번.
거의 메시 같은 느낌이야. 아, 나이스. 아우, 야, 네, 걷어냅니다.
스로인 선언됩니다. 네, 몸 맞고 나갔죠.
본인이 무지하게 공부하셔서 오버래핑 가장 먼저 실행하시고 오욕 오지게 먹으셨죠. 아,
나의 왼발 하석주. 이용.
접었어요. 네, 하석주입니다. 하석주 나 추구하는데요. 아, 아까비.
리즈 일팔이칠님 추천
손흥민.
리지님 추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좋아요. 감자아까.
나이스 컷. 오케이. 아, 패스했는데 오프사이드 아닌가요?
아, 좋은 패스네요.
네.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자, 측면으로 줘야죠. 하석주입니다. 네, 주고. 야, 진짜 거의 움직임이 약간 메시 같아.
랜던 도노번.
네, 좋아요. 네, 하석주입니다. 자, 하석주.
나의 왼발 하석주.
이번에는 크로스 올려봅니다.
크로스 좋습니다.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너무 골키퍼 쪽이었어요.
크로스에 대한 대처가 매우 좋았습니다.
네, 나이스 프티 맞고 앞쪽으로 연결. 네, nice thank you. 아, 까비. 여기 왼쪽 측면.
손흥민 좋은 공격 기회.
네, 손흥민이에요. 근데 확실한 건 정말 윙과 풀백의 연계성을 중요시 공부하신 분.
전반전이
그래서 아주대 윙, 풀백 라인이 우리나라 대학 최강. 아, 그래야 되나요? 오. 자, 전반전은 이렇게 하석주가 왼쪽 윙에서 많이 뛰어봤고요. 아, 윙백에서 이번에는 윙어로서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윙어로서 써도 손색이 없을 것 같고 오히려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갑니다. 이렇게 배 아플라 그러지? 아.
자, 결국 빠집니다. 이 선수가 제 컨디션이 아니었기 때문에 동료 공격수들을 전혀 돕질 못했어요.
자, 하석주가 이번에 윙어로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공격을 풀어줘야 될 폭주탄 역할을 수행했어야 되는데 전혀 풀어주질 못했죠?
아예 윙어로 나오는 하석주. 이 수비적인 능력치보다 이제 공격적인 능력치가 훨씬 더 좋다 보니까.
지금은 분위기를 바꿔줘야 될 타이밍이 맞습니다.
나의 왼발 하석주.
자, 유상철, 하석주가 있어요.
유상철.
아, 네. 근데 지금 못 줍니다. 그렇죠. 네. 아, 접었어요. 네. 아, 다시 한번. 네. 패스 받았죠?
적절한 타이밍에 공 띄웠습니다.
네, 아주 센스 넘치는 패스입니다.
그렇죠. 하석주. 네. 오! 자, 이거는 많이 깊었어요.
반칙 선언됩니다.
네. 접었거든요.
주심이 옐로 카드를 발급합니다. 이 선수는 이제 남은 시간 조심해야겠습니다.
자, 옐로카드를 얻게 됩니다.
자, 이제부터는 카드 한 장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플레이 하나하나.
하석주 왼발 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팅! 아, 네.
들어가는 기회인데요.
배창시 맞고, 네.
아, 네.
하석주, 네.
반칙이 돌아옵니다.
자, 버텨줍니다.
네, 지금 수비
하석주 슈팅! 아, 오른발 슈팅은 좀 쥐약이네요.
선방입니다. 이 선수의 추가골은 키퍼가 허용하지 않는군요.
네, 저 선수에게 실점을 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위축이 될 수 있었는데요.
자, 앞쪽으로, 네.
그래도 좋은 선방이 됐습니다.
하석주 형님, 아주대 감독 부임 이후 수도권 걸보 수준.
자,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이런 선방, 동점골을 만들 수 있는 동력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아주대가 우승도 밥 먹듯이 함. 아, 대학 축구가 또 그러게 되네요.
유비 유상철.
조르디 알바.
차범근 리턴 패스.
하석주입니다. 자, 좋아요. 아, 나이스. 이렇게 좀 양보도 해줘야죠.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그래야 더 좋은 찬스가 나올 수 있습니다.
차붐.
아이, 까비.
에서 보여줄 수 있는 좋은 인터셉트입니다.
자, 다시 한번 앞쪽으로. 네, 반대. 아유, 잡아줬어야 되는데 도노번.
손흥민. 야, 슈팅 기회.
아, 네. 뭐 볼링 하나요?
골키퍼 정말 손쉽게 잡습니다.
자, 앞쪽으로 던져줍니다. 발라. 네, 앞쪽 하석주에게.
나의 왼발 하석주.
아, 돌았는데, 오우. 아, 이거 계속, 아니, 태클 없이는 못하냐, 너?
파울입니다. 자, 이미 경고를 받은 상태에 손이 주머니로 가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왜 자꾸 태클 하는 거야?
반칙 선언됩니다. 어, 지금 이 선수는 카드가 있기 때문에 주의했어야 되는데요. 어쨌든 프리킥만 주어집니다.
네, 태클 없이는 절대 게임을 못하나봐요. 아, 충장님 또 하셨네. 얼.
유비 유상철
좋습니다. 네. 측면으로. 아, 네, 스티커 이렇게 감사합니다. 야, 서포터 가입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어, 푸티가 여기서 이제 빛이 나네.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빛나는 누군가를 좋아하는 일엔
아, 오늘 잘하네요. 사실 접전을 예상했습니다만 일방적으로 두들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예상했던 것보다 공격진들 컨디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기준이 있는 거라면.
슈팅도 많고 골도 넣고 내용도 좋습니다.
Thank you.
네, 야, 정말 이상적인 위치에 꽂히는 슈팅이네요.
자, 하석주 쪽 밀어줄게요. 네. 아, 이거를
완벽한 득점입니다.
업사이드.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서포터 가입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하석주 다시 한번 하석주입니다.
나의 왼발 하석주.
아, 네, 접었어요. 네, 좋아요. 자, 하석주 갑니다. 치고 가야죠. 네, 비켜. 좋아요. 자, 좋습니다. 그렇죠. 네, 좋습니다. 아, 좋아요. 네, 좋아요. 네. 아, 좋아요. 야, 하석주 다 제끼고 시원하게 하석주가 골을 넣었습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예네님, 조현우 가격이 얼마나 올라갔나요?
골키퍼가 계속 이렇게 멘탈이 흔들리게 되면 경기 결과를 장담할 수가 없거든요.
그거는 본인이 제발 보세요. 아, 내가 지금 컨텐츠 하잖아요. 예,
자, 골키퍼 때문에 지고 있다.
일하고 있는데
이런 생각부터 좀 떨쳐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 알림판이 아닙니다. 제가.
네, 아, 앞서가는 골이 터졌기 때문에 이제 경기 운영하기가 한결 편안해졌죠.
아, 이걸 못 봤다는 게 이제 어이가 없다니까. 아. 자, 일단은 전반전에는 수비 쪽에서 오버래핑 개념으로 올라갔었는데 후반전에는 아예 그냥 올려놓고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이 포지션에서.
왼발의 달인 하석주.
그래 나쁘지 않아요.
발락.
잘한단 말이죠. 네.
나의 왼발 하석주.
나의 왼발 하석주. 이 자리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네. 아, 길게 이런 크로스죠. 헤딩. 아, 아, 살라.
공 나갔습니다. 자, 골킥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아니요. 안녕 영아.
그냥 불러봤어요 한번. 헤딩.
상대 패스 길목 잘 읽어냅니다. 차붐,
클라우디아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어, 사랑합니다. 어서오세요. 어, 추천 감사합니다. 네.
이청용,
배가 아플라지? 내가 아이스크림 두 개 먹어서 그런가? 아.
브레메,
자, 하석주. 아, 약간 미끄러졌습니다.
중원에서의 공차단,
아, 좋아요. 아, 커팅 좋아요. 네. 그렇죠. 네, 하석주 빠집니다. 자, 하석주의 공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나의 왼발 하석주.
지금, 아, 많이 지쳤어요. 이럴 때는 크로스 해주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반대 열어줍니다.
자, 선수가 쓰러집니다.
만, 아이, 까비.
근육통이 발생한 것 같습니다. 의료진들이 들어와야겠습니다.
자, 앞쪽으로 길게.
전설의 차범근,
아, 자, 역습인데요. 아, 무섭습니다. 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어우, 이제는 또, 그래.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나랑 하면서 이렇게 좀 다양하게 좀 변화가 되네.
추가 시간은 일 분입니다.
그렇지, 나이스. 아, 부상이에요. 아유! 야, 죽여라, 죽여, 그냥. 아, 왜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야.
왼발의 달인 하석주.
하석주. 자, 길게 반대 줍니다. 살라. 아이, 까비.
오늘의 경기 이렇게 종료되는군요.
자, 이렇게 해서 명장의 피파온라인 사 선수체감 리뷰 하석주 편이 끝났습니다. 저는 하석주 정말 좋다고 생각해요. 아, 공격적으로 써도 좋을 것 같아요. 메시 대신해서도. 네. 아, 일본이 십육 강 올라갔어요? 아, 이런. 아, 아. <clears throat> 유튜브의 명장TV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채널 고정 추천합니다.